똑같은데, 자, 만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은 똑같죠? 8단계인데 이가 더 쓴 거네. 아, 저 코펠 더 좋은데. 그래도 8단계를 목표로 우리가 만원 배팅 갑니다. 계좌비 승님의 미션 8단계 가기 슛! 오, 유 좋습니다. 자, 저 윷은 주작이 좀 힘들거든요. 좋죠. 이렇게 됐고 윷만 계속 나온다면 되는 겁니다. 자, 이 기계는 주작이 잘 안 되거든요. 아, 살짝 주작하려고 하다가 말았는데, 자, 벌써 2번 확보, 쓸모없는 거 2번 확보 갑니다. 자, 윷 나오면 안 되고요. 자, 좋습니다. 거리고요. 자, 죽지 않았죠? 자, 3번 확보가 3번이 베어 그릴스 형 겁니다. 자, 윷인가요? 거리인가요? 좋습니다. 아, 여기서 걸러하면 요때기 때문에 많이 눌러야 된다. 많이 튕가야 된다. 주작 못하게. 아, 기름부 you gotta see. 걸른다, 걸어. 자, 다시 걸. 걔는 잘 안 나오겠죠? 유다이면 걸이야. 지금 이게 기계가 맛이 갔어. 거의 당구 4구급이거든요. 살짝 살짝 튕기면서 점수를 계속 내는 이런 각인데, 여기서 윷 나오면 죽으니까 튕가가지고 돌려버려야 되죠. 자, 요렇게 걸 나오고 다시 살짝 치갖고 윷놀이고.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면 8단계, 10단계까지 가능하겠는데요. 살짝 살짝 통, 통, 통. 좋습니다. 주작, 지금 기계가 주작이 안 되고 있죠. 자, 4번 메가까지 순식간에 왔습니다. 재수 없으면 한 개만 디비지하고 죽을 수도 있는데, 도박 좋습니다. 안 디비서 주작 안 했고요. 자, 5단계까지 왔습니다. 5단계. 자, 여기에서 윤남이 큰일 나기 때문에 디비 한 개만 뒤집으면, 아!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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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오케이, 좋습니다. 자, 6번은 스피커 쓰레기, 쓰레기. 8단계. 자, 저 계좌비 승님 거, 아, 미션 갑니까? 살짝 치가지고. 자, 걸러하고 6번 확보입니다. 6번. 자, 6번 아무 필요 없는 6번 확보. 자, 옆에서 유신남 죽기 때문에 세게 튕겨가지고, 윷 못나게 주작을 딱 해가지고. 자, 좋습니다. 걸 딱이고요. 자, 성리의 고지가 앞입니다. 살짝만 치면 무조건 7번 가거든요. 아! 아, 그걸 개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윷만 안 나오면 돼. 윷만 안 나오면 됩니다. 윷. 자, 걸 같은데요. 이거 무조건 됐는데요. 8단, 6, 10단계 갑부가 그냥 어떡하지? 야, 한 개는 안 나올 거야. 한 개는. 한 개 절대 안 나올 거거든요. 자, 지금. 오케이. 8번 확보. 자, 미션 성공인데 여기서 들어갈 수 있는데 거리 나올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8번 딱! 와! 이야, 미션 성공했어요. 아웃독 10색 8단계 최초입니다. 제가 윷놀이 인생의 최초로 8단계를 뽑았습니다. 야, 저게 적합 아니었으면 10단계 가지고 도전해볼래 했는데, 야, 그러면 9단계, 10단계도 한번 노려볼까요? 야, 좋습니다. 에버데이, 라퓨마, 이거 푸마네, 푸마. 예? 푸마, 스타일링, 퍼포먼스, 오집니다. 아, 이게 또 명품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거는 10단계 이거 뭐 드론 뽑을 각인데요. 자, 굴리프니, 아이고 오늘 또 유튜브 각 나오네요. 아, 스타트 좋습니다. 자, 윷 가주시 이거 또 한번 유도 한번 튕가줄까요? 개 좋죠? 개 아주 좋습니다. 살짝 튕가가지고 유도 한번 노려주시고 가끔하게. 자, 2단계 그렇죠. 이거 또 살짝만 눌러주면 개 아니면 걸이거든요. 아니, 걸 아니면 유시거든요. 아, 기름 뭐. 자, 다음 번하고 도전하면 되죠. 자, 가볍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개가 개. 첫 번째 사과 저런 거 필요 없잖아. 지금 연필 깎인가 장가 줄장가. 혹시 뭐 계좌비 성님 줄자 필요하시면 사과 줄자 필요하시면 제가 뽑아드리고, 네. 그 밑에 있는 거 뽑아 얘기하시면 제가 바로 뽑아드리기. 밑에 있는 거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언제든지 얘기하시면 유 좋습니다. 뚫고 들어가면서 2단계. 예. 자, 호구 쌍형제. 자, 호구 쌍형제 실실 웃고 있죠. 자, 필요 없습니다. 살짝 튕가가지고, 그렇죠. 이거 아니겠습니까? 3번 베어 그릴스요 확보해. 자, 베어 그릴스요 지금 확보죠. 예, 베어 그릴스 살짝만 치면 뭐 한 개는 안 나올 거니까요. 자, 걸입니다. 자, 베어 그릴스 확보하고, 혹시 뭐 맥가이버 칼 필요하시면, 예, 맥가이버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얘기하시고요. 자, 걸만 나오지 말자. 아, 주작 확보하다가 유스로 뚫고 나가면서, 자, 스위스 맥가이버 정품 지금 확보했는데, 자, 5번 후라시도 좀 좋아 보이긴 한데, 예, 후라시 좀 좋아 보이긴 한데요. 자, 일단 가봅시다. 유스 나오면 안 되니까 좀 많이 튕갑시다. 주작. 아, 많이 튕가는데 주작을 안 디비질라는 의지 아무리 눌러도 절대 안 디비지나요. 자석으로 깎아 붙여놨네요. 이렇게 주작을, 아, 역시 아끼는 뭐. 자, 유시입니다. 살짝 눌러가지고 뚫고 나가고요. 유. 예. 아, 이게 자석에 있어서 주작이 되죠. 자석, 아니, 주작 없는 뽑기 어디 있습니까? 사장님 먹고 살아야 되는데요. 상식적으로. 이걸 그냥 랜덤에 나면 사장님 돈 다 뺏기죠. 자, 좋습니다. 자, 여기서 또 3단계까지는 무난하게, 그래도 아까 그거보다는 주작이 훨씬 덜하죠. 이 그 컨트롤 이제 레벨을 easy, hard, medium으로 이렇게 세팅을 할 수가 있단 말이죠. 자, 좋습니다. 3단계 확보. 하게 되면 확률적으로 한 칸은 절대 안 나온단 말이에요. 잘. 예. 그래가지고, 자, 4번 또 확보했는데요. 자, 일단은 여기에서 원래는 위험한데 유스는 잘 안 나와, 확률적으로. 그래서 요건 안 죽습니다. 자, 개도 뚫기는 쉽죠? 네, 유다하면 걸 한번 노려볼게요. 아, 안 디비지나요? 와, 주작하려는데, 예. 자, 5번 확보. 후라시. 자, 후라시 나쁘지 않은데 지금 패턴이 나쁘지 않아서, 아, 유순 확률 적음으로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아!
아, 기름무 유가르시. 자, 유시 잘 안 나온대요. 졸라게 나오시네요. 자, 일단 개로 1번 상품 확보합니다. 자, 유수 나오지 마. 아, 기름무 유가. 자, 6회 남았는데요. 아, 9번, 10번 이거 드론 또 뽑아 제껴줘요. 야, 저 뒤엔 또 무전기 라디오 세트도 있네. 네. 자, 거리입니다.
걸,
자, 걸었는데 넘을 수 있는, 그렇죠? 유시, 이제는 유시 잘 나온다 생각해야 되겠네. 예, 유시 잘 나온다고 생각을. 좋습니다. 유 또 나왔죠? 자, 2번 확보. 쌍둥이, 웃음 쌍둥이 확보. 자, 여기에서 또 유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뒤집어서. 아!
6, 4칸 앞으로.
아니, 유시 왜 이렇게 잘 나와? 네.
6, 4칸 앞으로.
자, 여기 유증이네요. 네, 거리입니다.
걸,
자, 유술, 그렇다. 이럴 땐 유 좋은데, 여기에서 윤남 죽어. 그러니까 내가 유시 못 나오게 튕간다 디비 뿌리려고. 그럼 디비 뿌면, 윤만 안 나오면 안 죽으니까. 그렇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자, 좋습니다. 2번 3번 확보죠. 베어 그리스형 확보입니다. 저 밴드. 저 뭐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뭐야, 이거 근데? 생존 팔찌 저거 있으면 뭐 생존할 수가 있나? 이거 하나 있으면 뭐 여행 갈 때, 비행기 착오로 떨어져갖고, 무인도 떨어져갖고, 여자 남자, 여자 남자 뭐 2대2로 살아남아가지고 또, 미드 한번 찍는 그런 각. 아!
걸, 3칸 앞으로.
아, 횟수가 얼마 안 남았는데 4단계 이상 가지를 못하네요.
6,
자, 4단계 이상. 자, 3번 베어 그리스 팔찌 좀 궁금하긴 한데, 예. 아유, 뭐야, 이제 잘 안 되네.
걸,
어허. 자, 여기에서 이제 약간 페이스가 사장님이 안에서 지금 주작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유십니까?
6, 4칸 앞으로.
자, 한 번 더 육각 나옵니까? 좋습니다.
6,
이제 윷 나오면 안 되니까 디빕시다. 아, 기름무.
4칸 앞으로.
아니, 뒤집었는데 왜 다시 뒤집어져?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야, 윷만 계속 나오는데 이거?
6,
고장났나요? 어?
6,
그래, 윷만 계속 나오면 나쁘진 않지. 네, 차라리 무한육 갑시다. 자, 좋습니다. 무한육 갑니까?
6,
아, 여기서 윷 나오면 안 돼. DB 됩니다. 오케이. 자, 넘어갑니다. 제일 좋거든요. 다시 윷 한번 나오주고. 좋죠, 윷이죠? 이게 베스트거든, 지금. 자, 지금 스위스 맥가이버 정품 지금 확보하면서 또 다시 윷을 한번 노려볼게요. 좋습니다. 5번 확보요.
자, 5번 확보 후라시인데요. 드론까지 가볼까요? 자, 재수 없으면 걸러가지고 주작각 나오는데, 아, 예, 6번까지 갔습니다, 손님들. 자, 좋습니다. 6번 전 뭔지 모르겠지만 뮤직 라이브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윤나면 안 되니까 뒤집어가지고 뒤집을 때까지, 뒤집을 때까지 아, 기름무! 아, 기름무! 그렇게 뒤집었건만. 아, 찌린다, 찌려, 씨. 와, 뭐냐, 이거? 어?
네카나코
와, 진짜 유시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어?
6
진짜 윷놀이네. 윷놀이네, 윷놀이. 이거 보소. 애 기계 고장 났나, 이거?
6
그럼 이 고장 나면 6번은 무조건 뽑는다는 거 아니야? 아! 요게서, 야, 주작.
걸 세카나코
아니, 이럴 땐 또, 씨, 골라 뽑으면 안 되지. 후라시 칼도 괜찮습니까? 알겠습니다. 그러면 5번, 6번, 어차피 오늘 그래도 8번 이득 봤으니까, 지금 이게 이제 48,000짜리니까 이득 봤으니까, 제가 한 판 만원만 더 해볼게요. 자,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님들도 추천 안 하실까봐 제가 아이템 한번 써겠습니다. 자, 우리 성님들도, 아이템 한번 다음 기회에 누르지 마시고, 이것도, 이런 것도 추천도 눌러줘야 우리가 또 하는 맛이 좀 나지 않겠습니까? 아씨, 나방 새끼가.
걸
자, 갑니다. 또 육각인데요. 아, 선물을 또 초콜릿을 19-1님께서 감사합니다. 어? 갑자기 유시 안 나오는데요. 패턴이 바뀌었나요? 아, 살았습니다. 2번. 자, 그러면 스위스 맥가이버하고 후라시를 일단 목표로, 예, 한번, 와. 자, 중계방에서 SC님께서 별풍상에 감사합니다. 자, 살았습니다. 2번 넘어갔고요. 뭐 한 칸은 안 나올 거니까요. 자, 일단은 페이스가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4번 확보. 예, 제가 봤을 때는 4번은 한 칸 안 나오기 때문에. 자, 흑태자님 별풍상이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자, 요게 지금 패턴이 거리 좀 나올 확률인데 여기 일단 뽑을까? 근데 지금 분위기가 나쁘지 않아서 후라시 각 나올 될 것 같은데. 자, 후라시 각 나와볼까요? 설마 거리 나오겠습니까?
걸 세카나코
아씨, 맥가이버라도 뽑을걸. 예.
세카나코
자, 맥가이버가 거짓말처럼.
세카나코
자, 유설 좋습니다. 네.
세카나코
자, 개 이상만 나와주면 되거든요. 또 육각 나오면 윷놀이 나옵니까? 윷놀이. 자, 윷놀이 나쁘지 않습니다. 윷놀이 한번 들어갈까? 윷 한번 더 찍자. 윷 한번 더 찍자. 좋지요. 좋습니다. 나쁘지 않고요. 어? 뭔데? 아니, 유심은 죽는 거였어?
이런 세보라리. 아니 뭐지?